권성동이 어제 뉴스타파 기자가 질문을 하는데 선관위 개혁을, 헌재와 선관위 개혁을 어떻게 할 것인가 토론회가 끝나고 이동을 하는데 뉴스타파 기자가 가서 마이크를 들이댔습니다. 추가 질문을 한 거죠. 그런데 취재를 거부하고 손목을 잡아채서 끌고 갔습니다. 권성동이. 자, 국민에게 죄송하다는 현수막을 붙였다는데 뭐가 죄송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국민의힘이 죄송하다라고 한 것도 진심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기자가 당연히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가 죄송하다는 겁니까 도대체? 윤석열 내란도 인정하지 않고 있고 내란을 옹호하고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도 대부분 불참하고 탄핵도 반대하고 전원일치 인용한 헌재를 비판하고 어제도 한덕수가 지명한 두 명의 헌법재판관 효력정지 가처분 인용에 대해서도 헌법재판소를 맹비난했습니다. 민주당의 하청기관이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죄송하다고 하지만 뭐가 죄송한 건지 알 수가 없으니까 기자가 당연히 물어봐야 되죠. 뉴스타파 기자가 물어봤습니다. 이명주 기자가. 그랬더니 손목을 끌고 가서 출입금지 조치를 취하라 그래. 그리고 기자한테 도망 못 가게 잡아. 이렇게 고압적인 태도, 폭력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런 자가 국민의힘의 원내대표입니다. 윤석열하고 다를 바가 뭐 있습니까? 이 언론 자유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 내내 가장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입틀막을 하고 언론 자유를 짓밟은 겁니다. 그것은 민주주의의 아주 요체에 해당하는 그런 기본권 중에 기본권입니다. 그런데 윤석열도 그렇지만 권성동도 언론 자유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습니다. 아니, 질문하는 여기자의 손목을 낚아채 갖고 끌고 가서 여기자가 손이 이렇게 뻘겋게 됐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정말로 민주적인 그런 사고방식, 헌법적 가치를 몰각한 집단임이 또 한 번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언론사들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대다수 언론사들이. 사주에 대한 세무조사를 하며 언론 자유가 침해당했다고 난리 난리를 치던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그들에게 언론 자유는 취재할 자유, 질문할 자유가 아니라 사주의 자유입니다. 출입 기자의 자유이고, 아니 아무리 사시가 다르고 정치적인 입장이 다르다 하더라도 기자가 이렇게 폭력적으로 취재를 거부당하는 거에 대해서는 한 목소리로 비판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들에게 이런 행태는 보이지 않습니다. 조선일보가 언론 자유를 언급할 자격이 없다는 게 이번 정부 내내, 윤석열 정부 내내 기자에 대한 압수수색, 기소, 그리고 입틀막, 소송, 전용기 탑승 거부 이런 거에 대해서 제대로 한 번이라도 비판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놓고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 가정입니다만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 ABC 협회의 부수 조작에 대해서 제대로 조사를 한다든지, 정부 광고에 대해서 조선일보의 어떤 조정을 한다든지, 사주 일가의 불법적인 행동에 대해서 어떤 수사가 이루어진다든지 하면 언론 탄압한다고 난리 난리를 칠 거예요.
자, 홍준표도 황당합니다. 홍준표도 뉴스타파 기자가 질문하니까 답 안 해 하면서 퇴장을 했는데 이거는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답변하실 수 있도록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저분한테만 답변하고 내가 갈게 그럼.
<laughs> 자, 기자님, 어떤 기자님 손 들어주실까요? 예. 자, 먼저 하시죠, 그러면.
네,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저는 뉴스타파라는 언론사의 홍여진 기자라고 합니다.
됐어.
네.
네.
내가 저는.
아니, 왜 입틀막을 하십니까? 그러시는 게 어디, 질문 끝까지 듣고 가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특정 언론사의 질문만 회피하시는 게 어디 있습니까?
자, 여러분 영상 보셨죠? 이런 사람이 대통령 자격이 있습니까? 질문을 하라고 해놓고 뉴스타파 기자라고 하니까 답 안 한다고 하고 나갑니다. 그리고 그 캠프 사람들 낄낄거리고 있어요. 윤석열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홍준표는 MBC가 질문해도 MBC한테는 답 안 해 이렇게 이야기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언론 자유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전혀 없는 사람이 지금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서고 있고 국민의힘의 원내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황당한 것 중에 하나는 조선일보, TV조선, 이 유튜브에서 홍준표의 쿨한 대응이라고 썼더라고요. 이 유튜브 제목을. 이게 지금 홍준표의 쿨한 대응입니까? 뉴스타파 기자에 대해서. 질문을 하라고 해놓고 뉴스타파라고 하니까 반말로 나 답 안 해 하고 나가는 게 이게 쿨한 대응입니까? 그러니까 홍준표도 저는 이거 하나만 봐도 대통령으로서 자격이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세요. 홍준표가 조선일보에서 홍준표 띄워주느라고, 자, 세상을 증오하면서 자란 이재명과 달리 소통하면서 살아온 나. 이게 소통하는 모습입니까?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언론사 기자가 질문을 하는데 반말로 나 답변 안 해. 그리고 나가고, 기자가 질문하는데 무식한 질문을 하지 말라고 호통치고 고압적 태도로. 홍준표는 이거 하나만 봐도 저는 대통령 후보로서 자격이 전혀 없다. 언론 자유에 대한 인식이 터무니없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리고 홍준표는 아무에게나 막말을 하고 반말을 찍찍거리고 소리를 지르고 화를 냅니다. 인성 수양도 안 돼 있어요. 여기에 비해서 이재명 후보는 과거에 조금 거친 모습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다른 후보들하고 비교할 수 없는 정도의 품격을 갖추게 됐습니다. 제가 그래서 역대급 대통령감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람들은 대통령 선거에 나오기 전에 스스로 헌법 좀 읽어보고 민주주의에 대해서 좀 생각 좀 해보고 그러고 대통령 후보에 나오든지 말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이 윤석열 정부 내내 왜 그렇게 언론 탄압을 무자비하게 했냐를 보면 국민의힘의 지금 주류 세력이 언론에 대한 생각을 윤석열하고 똑같이 갖고 있습니다. 불리한 건 보도하면 안 되고 나한테 비우호적인 언론사는 탄압해야 되고, 권성동 홍준표가 보여주는 태도가 윤석열의 언론관하고 다른 게 하나도 없잖아요. 제가 정치합시다 할 때 홍준표의 막말에 저도 당했던 사람인데 제가 찾아보니까 녹음 파일이 있더라고요. 홍준표가 저한테 막 소리소리 지르고 막말을 하던. 홍준표는 그것만 봐도 대통령 후보로서의 자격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할 때 경찰이 대통령 경호처에 대한 압수수색에 들어가서 드디어 서버를 확보할 수 있나 이렇게 기대가 된다. 이미 김성훈 일당, 윤석열이 다 증거인멸을 했겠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뭐 하나 요만한 증거라도 하나 나오면 좋겠다 라고 했는데 그마저도 경호처가 막아갖고 어제 압수수색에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내란 세력은 완전히 진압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도 곳곳에서 버티고 있고 제2, 제3의 내란을 꿈꾸고 있고 자기네들의 내란 공모 혐의를 감추고 있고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왜냐하면 제가 당사자 통화잖아요. 제3자의 통화가 아니라 홍준표랑 저랑 둘이 한 통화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법적으로는 문제가 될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만, 뭐 홍준표가 지금 대통령 후보도 아닌데 제가 그 파일을 굳이 공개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파일은 제가 갖고 있습니다.